G7090 제품인데 헤드 상태, 인쇄 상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 도구 모양에서 유지관리, 노즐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네, 점검을 누르니까 출력이 됩니다. 중앙에, 네, 이 상태 보면은 이쪽에 검정 부분, 컬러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파랑 빨강이 아예 안 나와요. 검정 교체, 컬러 헤드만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컬러 헤드 교체해 보겠습니다. 네, 도구 모양에서 도구 유지관리에서 넘기다 보면은 교체 시작이 있습니다. 교체 시작. 오케이. 커버를 열래요. 액션대로 할게요. 열면은 잉크 밸브 레버를 왼쪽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뜹니다. 그 레버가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멈춤을 할게요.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뜹니다. 이렇게 닫혔습니다. 누르면은 네, 헤드가 교체 위치로 옵니다. 이 상태에서 요 밑에를 눌러서 주세요. 들어서 그래서 해당하는 이 컬러를 제거한 후에 준비된 새 헤드를 꺼내서 교체하겠습니다. 그대로 끼우면 돼요. 끼워서 다시 열고 요거 버튼 꼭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꼭 주의할 게 지금 검정만 공급되고 있고 나머지 칼라 호스 부분은 비어 있어요. 요거는 이제 교체한 후 지금 목을 닫고 시스템 세척을 해가지고 공급시킬 거예요. 꼭 해야 됩니다. 네, 교체했고 레버를 다시 위치로 할게요. 다시 원위치로 하고 덮개를 닫아줄게요. 그러면 처리 중 해서 네, 대기해야 돼요. 네, 교체가 됐고 이 상태에서 사용은 되는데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잉크 시스템 세척으로 호스를 공급을 시켜줄게요. 검정은 있었으니까 컬러? 네, 컬러만 하겠습니다. 컬러 부분만.
잉크 양이 많이 소모하니까 잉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얘를 누를게요. 약 8분 걸립니다. 근데 여기 소리가 이제 공급 소리가 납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지금 멈췄어요. 이렇게 시원하게 공급이 됩니다. 네, 완료되면은 뚜껑을 열어서 확인할 거예요. 네, 잉크 시스템 세척이 이제 완료됐고요. 잉크가 소모된 게 좀 보이죠? 이거 한번 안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급이 됐는지. 예, 여기 보시면은 아까 하얗던 게 이렇게 노랑, 빨강, 파랑 이게 꽉 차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호수, 에어 관리, 이렇게 잉크 채움, 요 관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제 완료가 됐고, 뚜껑을 다시 닫아서 처음에 했던 노즐 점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색상이 파랑, 빨강, 노랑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비교를 해볼게요. 전과 후, 교체 전과 교체 후 이렇게 색상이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교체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